안녕하세요. 유스타 잉글리시 학원 토익 강사 제이송입니다. 자, 문제들 잘 풀어보셨죠? 자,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02번 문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102번 문제는 절이 두 개가 나와 있고 앞에 절이 좀 헷갈리게 생겼는데 가정법 도티죠? 그래서 if가 원래 여기 있었고 should가 여기 들어가 있다는 형태라는 거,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만 아시면 구조 분석은 다 끝난 거고요. 이 상태에서 our product를 갖다 뭐랑 연결시켜야 된다? 앞에 있는 절과 연결시켜야 된다. 결과적으로 명사구와 절을 연결시킬 수 있는 건 그렇죠. 접속사, 전치사죠, 전치사. 전치사를 갖다 골라주셔야 됩니다. once는 부사 또는 뭐가 되겠죠? 접속사이기 때문에 답이 안 되겠지. 그러나 whatever는 뭐가 되겠죠? whatever는 접속사니까 답이 안 되고 regarding에는 무슨 의미가 있다? about의 의미가 있다. 플러스도 전치사가 될 수는 있으나 A와 B가 똑같은 관계, 약간 비슷한 종류의 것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A도 얻을 수 있고 B도 얻을 수 있고 같이 숫자면 숫자, 상품이면 상품 이런 식으로 와야지 되겠는데 앞에는 question, 뒤에는 상품이므로 뭐가 돼야겠죠? 뭐뭐에 관한 질문. 그래서 regarding을 답으로 갖다 쓰셔야겠어요. 부가적으로 regarding 말고 또 뭐가 있었죠? Concerning, with regard to, in regard to, with reference to, in reference to, as to, as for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pertaining to. 작년 시험에는 pertaining to가 만점 방지용 문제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pertaining to까지 같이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2번 문제 전치사 regarding이었습니다. 자, 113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3번 문제. Insurance가 회사 이름이 되겠고요. To respond to, to까지 들어갔죠. Call as soon as. 자, 봅시다. As soon as가 중간에 들어갔다라는 건 뭐가 된다? 접속사니까 절의 개수가 몇 개 돼야 되겠죠? 두 개가 돼야겠어요. 맞나요? 그리고 여기 뭐가 들어갔다라는 거? To 부정사가 들어갔다라는 거. To 전치사가 아니야. 그래서 뭐가 답이 안 돼? Be subject to. 이건 더군다나 be가 있어야 돼. 그래서 뭐뭐에 영향을 받기 쉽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Depends는 뭐가 들어가겠죠? 그렇죠. 앞에 depends on. to가 아니고 depends on. 의존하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고 request는 주로 수동태 형태로 쓰입니다. 그래서 be requested to로 들어갔으면 답이 될 수도 있겠어. 그래서 오늘 답은 뭐가 되겠죠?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받는 promise to, wish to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받을 수 있는 동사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promise to였습니다. 해보세요. promise to. 그래요. 그래서 113번의 답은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받는 promise to였습니다. 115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구조 분석을 했을 때 that이 떨어지면서 starting treatment for cold 그러면서 may help라는 동사로 떨어졌죠.
결과적으로 동명사가 주어이므로 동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무슨 자리? 부사 자리. 그럼 이 부사는 뭘 수식하지? starting 갖다 수식해야 돼. starting 시작하다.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요? early 일찍 시작하는 거. very는 정도 부사죠. 매우, 매우, 매우. quite 또 정도 부사. quite nice, quite well 이런 식으로 쓰여지겠고 nearly는 수치 또는 arrive, finish 등을 갖다가 거의 끝났다. 거의 몇 퍼센트. 그래서 nearly 10% 이렇게 끝나는 게 뭐가 되겠죠? nearly가 되겠지. 그래서 수치 부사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밖에 안 된다? starting을 갖다가 수식할 수 있는 부사는 early. 같이 기억해 두실 거는요. 동명사를 직접적으로 수식하는 품사는 뭐다? 여기 부사 앞에도 부사가 와야 된다는 거. 이 부사들은 starting, 동명사를 직접적으로 수식하고 뒤에 서술적으로 떨어졌을 때 만약에 비동사가 온다면 여기는 무슨 자리? 형용사가 와야 되겠지. 형용사. 그래서 그 해설을 잘못 읽으시면요. 동명사를 수식하는 건 뭐다? 부사. 그럼 무조건 갖다 부사 갖다 쓰시는 분들 계세요. 그게 아니야. 기준이 아니야. 동명사가 주어로 쓸 땐 명사의 성질이 강함으로 여긴 뭐 갖다 써야 되겠지? 형용사를 갖다 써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이것도 오해하지 말고 기억할 수 있으셔야겠어요. 어쨌거나 부사를 직접, 동명사는 뭐다? 부사의 직접적인 수식을 받는다. 그래서 오늘 답은 뭐가 된다? early. 부사 early였습니다. early. 자, 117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묶어주세요. A range of부터 goods까지 같이 앞에서 한번 했던 것 같은데요. 뭐, a selection of 있었고, an assortment of 있었고, a range of 있었고, 이런 것들 한 번씩 다 외워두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a number of 같은 것들. 어쨌거나 오늘은 명사 앞쪽에 형용사를 갖다 써야 되는데 뭐가 왔어요? 단수가 왔죠. 자, 보겠습니다. 수량 형용사가 섞여져 있네요. several 뒤에는 복수를 갖다 써야 되겠죠. 그래서 안 돼. various 뒤에 복수가 주로 와야 됩니다. 그래서 a가 있고 ranges 갖다 써요. ranges. prolong은 연장, 연장된의 의미이기 때문에 range 갖다 수식할 수가 없겠지. 다양한의 의미이지만 수량 형용사가 아닌, 다양한의 의미이지만 수량 형용사가 아닌 뭘 써야 된다? diverse를 갖다 쓰셔야겠죠. diverse 이외에 언뜻 보기엔 수량 형용사 같지만 아닌 것들은 뭐가 있었다? 또 single 같은 거 있었지. 그래서 a single 관사가 붙거나 아니면 관사가 없으면 복수. 그 다음에 whole 같은 것들, entire 같은 것들도 뭐죠? 수량 형용사가 아니야. 그래서 the entire, the가 붙거나 the entire, the whole이 된다라는 거. 이런 거 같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언뜻 보기엔 수량 형용사 같지만 아니다. diverse는 뭐다? 상태 형용사였습니다. 답은 그래서 A예요. 117번이었습니다. 자, 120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20번 주어가 뭐죠? Apartment고 owned부터 company까지는 수식하는 목적, 아니 관비가 빠졌네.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be동사가 빠졌으니까 결과적으로 apartment가 주어고 be동사를 바꾸서 이 the부터 시작하는 빈칸까지의 명사구를 apartment와 동격을 만들어라. 자, be동사 그리고 become이란 동사도 있죠.
그 다음에 remain이란 동사도 있어. 이러한 것들은 뒤쪽에 명사가 왔을 때 주어랑 뭐가 된다? 동격이 되는 불완전 자동사에 속하지. 그래서 be동사를 제대로 이해하고 계셨으면 틀릴 문제가 아니었죠. 그래서 accommodation과 동격이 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다? Apartment와 동격이 될 수 있는 건 accommodation이 되겠지. Accommodation. 그죠? 숙박시설. 그래서 요거랑 동격 될 수 있는 거 찾으시면 되겠어요. 이거는 사람의 자리를 의미하고 이건 주위의 환경, 이거는 근접한 곳, 근접한 곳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apartment와는 동격이 될 수가 없겠어요. 그래서 accommodation이었습니다. Accommodate는 동사로 뭐죠? 수용하다. 같이 꼭 아셔야겠죠? 그래서 120번 문제였습니다. 자, 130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이 몇 개? 문장 안에 절은 두 개가 돼야겠어요. 왜냐하면 본동사가 두 개 있죠. may stay가 있고 is more convenient. 절이 두 개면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 접속사. 접속사 아닌 거 다 지워! 그럼 뭐가 남겠죠? Whichever. Whichever가 돼야겠죠. 자, whichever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whichever는 명사절을 이끌 수도 있지만 지금처럼 부사절을 이끌 수도 있다라는 거 같이 한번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이 문제는 사실은 엄청 쉬운 거죠. 절이 두 개니까 접속사의 개수는 하나. 접속사 있는 거 뭐밖에 없다? Whichever. Anyone을 갖다가 쓰신 분들은 everyone을 갖다 쓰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근데 both 갖다 쓰신 분들이 계세요. Both는 대명사는 될 수 있어. 대명사. 대명사는 될 수 있거든. 근데 이건 무슨 수야? 복수야, 복수. 그래서 are가 있어야 되겠고 얘 혼자 단독으로 쓰일 땐 접속사가 아니야. Both A and B 그래야 상관 접속사. 절과 절을 연결시킬 수는 없어. 그래서 both는 여기서 답이 절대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whichever가 답이 되겠죠. Whichever. 해보세요. Whichever. 그렇습니다. 130번이었습니다. 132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32번 바로 들어가서 in order to 여기까지 끊어주고 그 다음에 본동사 be used to가 나오고 be used to가 있는데 아, 잠깐 이거 보자. 그래요. 학생들은 두 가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오답을 쓰신 분들은 보면은 요거 keeping을 갖다 쓰신 분들이 많대요. Keeping, keeping. 그지? Keeping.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배울 때 be used to ing 그래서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그리고 그냥 used to는 뭐가 있었죠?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곤 했었다. 근데 하나가 더 있단 말이야. 수동태 형태가 있어. Be used to가 있어요. 이때는 뭐야? 또 동사 원형이야. 자, 발음이 다른데 파트 5에서는 우리가 누가 옆에서 발음해 주지 않아요. 그죠? 우리가 알아서 해야 돼. 그때 찾아야 될 건 뭐다? 주어! 주어를 갖다 찾아줘야 됩니다. 앞에가 사람이 행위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뭐가 되겠지? 뭐뭐하는데 익숙하다. 그래서 ing를 갖다 써줘야겠지만 앞에 주어가 사물이라면 뭐가 된다? 뭐뭐 하는데 사용되어진다. 그래서 to는 무슨 to가 돼야겠죠? to부정사 to가 돼야겠지. 자, 오늘 주어만 한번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주어가 뭐죠? Crops. 이 사람이 아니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을 거야. 그지? 그럼 답은 뭐가 돼야겠죠? Keep 동사 원형을 갖다가 쓰시면 딱 맞겠네요. 그죠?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132번의 답은 동사 원형 keep이었습니다.
자, 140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명구 a부터 어디까지만 묶어주면 되겠죠? rise까지 묶어주시고 rise를 직접적으로 수식할 수 있는 형용사를 갖다 골라주세요. 그랬습니다. Rise는 상승을 의미합니다. 상승, 상승, 상승이니까 정도를 나타내는 형용사를 갖다 쓰셔야겠죠. 자, moderate이라는 단어 알고 계십니까? 적절한, 적절한, 뭐 적절한 가격 그럴 때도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기 중에는 뭐다? 정도를 나타내는 건 moderate밖에 없었다. Mutual은 상호간에, 그래서 rise를 갖다 수식할 수는 없겠고요. 상호간에. 그 다음에 considerate을 갖다 쓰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거 한번 깊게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토익 갖다 공부하실 때 형용사 문제에서 무지하게 잘 나와. 형태가 비슷한 형용사들. Considerate과 뭘 비교할 줄 알아야 되겠죠? Considerable를 갖다가 비교할 수 있어야 됩니다. Considerable 갖다 썼다면 너의 considerable 인정해 줄게. 왜? 상당한의 의미가 있으니까. 그지? 요게 답이 될 수는 있지만 considerate은 뭐다? 사람의 성격을 나타냅니다. 사려 깊은이지, 사려 깊은. 그죠? 그래서 respectable과 respective의 차이. Respectable은 존경할 만한, respective는 뭐가 되겠죠? 각각의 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Successive는 뭐지? 연속하는. Successful이 뭐지? 성공적인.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짚어보셔야 되겠어요. 그죠? 그렇습니다. Particular는 여기서 특정한 rise, 특정할 게 없죠. 답이 그래서 안 되겠습니다. 오늘은 뭐다? 정도를 나타내는 moderate, moderate, moderate. 이렇게 돼야겠어요. 자, 140번 문제였습니다. 자, 147번부터 149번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내용을 갖다 잘 보셔야 된다라는 거. 파트 6 할 때마다 강조드리고 있죠. 내용 파악이 중요하다. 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다? 일반적인 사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다. 서술하고 있다라는 게 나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어떤 지역을 갖다가 굉장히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는 거지. 광고. 일반적인 사실을 갖다 서술함으로 뭘 갖다 써야 되겠죠? 그렇죠. 현재 시제를 갖다 쓰셔야겠죠. Await. Await랑 wait이 다른 점이 있다면 wait은 wait for의 형태로 써야 된다는 거죠. 무엇 무엇을 기다리다. 자동사지만 await은 뭐다? 타동사. 문법적으로 따졌을 때는 다 답이 될 수도 있겠어요. 그죠? 다 뒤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visitor, visitor, visitor 다 있잖아. 그지? 근데 시제상 따졌을 때 일반적인 사실을 갖다가 서술하는 광고이므로 뭘 써줘야겠다? 현재를 갖다 써주는 게 맞다. 그랬죠? 그러면서 그 다음 문제 148번 문제는 자, 광고에서 보다 어떤 특정한 지역을 갖다가 vicinity 근접한 곳, make city, make city a premier. Make라는 매정식 동사, 오형식 동사가 나오죠. 그럼 여기서 it이 가리킨 게 뭐가 되겠죠? 목적지. 목적지가 되겠지. 목적지. 결과적으로 관광지를 의미함으로 뭘 써야겠죠? 내용에서 destination을 갖다 써줘야 됩니다. 내용이 중요하다고. 지금 관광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잖아. 자연경관이 아름다워요. 모두 있어요. 산책로들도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이건 뭐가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관광지, 목적지를 의미해야 되겠죠. 그래서 destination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make가 5형식 동사였다라는 거. 이런 문제였었어요. 그죠? 내용 파악이 중요하다라는 거 쭉 따라오고 계시죠? 자, 149번 문제가 굉장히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좀 내용이 길어요. 여기서 보시면 정보를 위해서 email us 결과적으로 뭐가 된다? 연락 주세요가 나옵니다. 연락 주세요. 연락을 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forward 정보가 이러한 정보들이 어떻게 될 것이다. 너에게 again 다시 보내주는 거면은 앞쪽에서 안 보내졌다 이런 얘기가 나와줘야겠지. Nearly는 수치를 수식하거나 nearly arrive, nearly finish 이런 식이 되겠고 nevertheless는 접속 부사로서 쉼표 찍고 절을 받는 형태로 많이 쓰이고요. 그러므로 promptly 즉시 보내지게 될 것이다. Immediately랑 똑같은 의미의 단어가 뭐가 되겠죠? Promptly, promptly 즉시 보내지게 된다. 이렇게 떨어져야겠네요. 그죠? 이해하셨죠? 그렇습니다. 149번이었습니다. 자, 168번부터 171번까지 해당되는 신문 기사 지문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요거는 내용을 갖다가 쭉 보시면 첫 번째 문제 For whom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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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사를 읽게 될 것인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 내용은 어디 있냐면 첫 번째 문단에 보시면 그렇죠. 네 번째 줄에 The purpose of the event is to provide event a venue at which business in the area can promote their product and service. 요 말이에요, 요 말이, 요 말이. 그래서 뭐다? Businesses in the area can promote their product. 상품을 갖다 뭐 할 수 있다? 홍보하는 거지. Promote에 무슨 뜻이 있으니까 홍보하다. And service and build name recognition. 이름, name value를 갖다 만든다는 얘기야. 이름 value, brand value in the community. 결과적으로 홍보하기 위한 거지 뭐가? 지역 사회의 사업체들이 돼야겠어요. 답이 그래서 뭐가 되겠지? Local business owner들을 위한 신문 기사가 되겠네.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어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169번으로 가보겠습니다. 169번. 자, not 문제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Not들은 뭐, not은 뭐다? 소거법으로 접근해야 된다. 저 신문 기사에서 맨 마지막 문단을 보시면 쭉 나와 있는데요. 마지막 문단 그대로 한번 가볼까요? The event is open to the public. 대중들이 올 수가 있다. 그게 대중들이 와야지 와서 뭘 할 거 아니야. 그지? 뭘 사 먹던지 그래야 홍보가 될 거 아니야. 그지? And there is no charge to attend. 돈 안 내도 들어와도 된대, 행사에. Businesses that wish to rent a booth. 사업체가 부스를 빌리고 싶으면 can do so. 그렇게 할 수 있대요. For a fee. 돈 내야 돼, 근데. 자, 오는 사람들은 돈을 안 내. 근데 뭐 참석하는 사업체들은 돈을 내야 된대. 얼마? 300달러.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There will be 40 booth가 있었고 available. 몇 개 안 되네. And but they are expected to run out very quickly. 방금 몇 개 안 된다고 했더니 뭐야? 금방 run out. 금방 다 나갈 것이다. Run out은 다 나간다. 금방 다 사람들이 차지할 거다. 이런 말을 하고 있죠.
So, interested party. Party는 뭐다? 그룹이야, 그룹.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흥미 있는 사람들이 되겠지, 사람들. Should sign up early. 등록하세요. They are also required to submit a completed vendor application. 지원서 제출하세요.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맞나요? 그러면서 사람 이름이 나오고 있지. 자, 그럼 들어가 보자. Paying part of the rental fee. Rental fee를 낸다. 아까 뭐가 있었죠? 그래요. 부스를 빌리기 위해선 돈 내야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있고. Sending an email. 맨 마지막에 나와 있죠. 사람 이름 나오면서 이메일이 나오고 있잖아. 그지? 그래서 sending an email도 답이 아니고. 왜 있으니까 not이하다. 잊어버리면 안 돼. 헤매다가 not question 틀립니다. 왔다 갔다 거리다가 틀려. 그래서 굉장히 집중하셔야 돼. 딴짓 하지 마. 응, 간다. Submit a product sample. Submit이란 말이 있긴 있었는데 application form을 제출하라 그랬지 샘플을 갖다가 제출한 말은 하지 않았어. 그래서 이게 답이 되겠네. 그 다음에 filling out a form. 결과적으로 아까 애플리케이션을 갖다가 다른 말로 바꾸면 뭐가 되는 거지? 이걸로 많이 썼겠네. 이걸로 이걸로 답을 갖다가 봤더니 어? 폼이란 말이 직접적으로 없었다고. 애플리케이션을 바꿨으면 뭐가 되는 거야? 폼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fill out은 작성하다. 뭐 complete 같은 것도 뭐야? 다 작성하다. complete 같은 거. complete도 무슨 뜻이 있다? 작성하다. 그래서 아까 뭐가 나와 있어요? completed vendor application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paraphrasing 이루어졌네. 그래서 폼이 애플리케이션과 동일한 의미, 그 다음에 fill out이 complete과 동일한 의미니까. 답이 그래서 오늘은 D가 있으니까 C가 돼야겠죠. 이 함정에 빠지신 것 같아요. 틀리신 분들은. 어이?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Not question 되게 많이 틀리니까 굉장히 많이 연습을 갖다 하셔야 될 겁니다. 자, what is indicated about a showcase? Showcase에서 나타난 것은 무엇인가? 170번의 답은 어디 있다? 그렇습니다. 첫 번째 문단에 있습니다. 고유명사 특이한 표시하라는 거 기억나세요? 그렇죠. 첫 번째 문단에 보니까 B of M 비즈니스가 있고 and the A of R Resident라는 조직이 있네요. 조직이 두 개가 나오고 있어. 그지? and를 기점으로 해서 have teamed up to organize the first RL Business Showcase. 쇼케이스를 키워드로 해서 첫 번째 문단에서 고유명사가 두 개가 나와가지고 합쳐서 뭐 했다? organize를 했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네. 조직했다, 준비했다. 자, 답이 그래서 뭐가 돼야겠죠? Two organization, 두 개의 조직이 sponsoring, 지원하고 있다. 행사를. 쇼케이스지. 쇼케이스 딴 말로 바꾸면 뭐가 되는 거야? 행사가 되는 거지, 행사. 오케이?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그래서 170번도 paraphrasing, 두 개의 집단이니까 두 개의 조직, sponsoring, team up 해가지고 뭐였지? Organizer 바꿨을 수 있는 거. Sponsoring 되겠죠? 지원해줬다. 자, 어휘 문제는 뭐가 중요하다? 절대 문제만 보고 보기만 보고 바로바로 풀면 안 됩니다. Attribute는 탓으로 돌리다. Brighten는 뭐가 되겠지? 밝히다. Highlight, bright는 쓴 것 같아. Occupy는 뭐가 되겠지? 차지하다. 그 다음에 feature는 특집으로 다루다. 특징 있게 다루다. Feature가 동사로 무슨 뜻이야? 특집으로 다루다, 특정 있게 다루다. 이런 뜻이란 말이야. 자, 내용으로 들어가 봐야 되겠죠. 내용에서 어떻게 쓰였냐가 중요하다. 어휘 문제는 뭐가 중요하다? 내용에서 어떻게 쓰였냐가 중요하다. 자, 두 번째 문단 보겠습니다.
As one of the main aim, 목적이죠. Of the event is to, 뭐하기 위한 것이다. Highlight the many special talent. 그렇습니다. 탤런트가 뭐가 되게 재능 같은 것들을 말이죠. In the river, Riverdale. It will include the performance. 그러면서 퍼포먼스 보여준대. Amateur musician and display. 결과적으로 여러 가지를 보여주게 되겠네. 그죠? 강조해서. 답이 그래서 뭐가 된다? 특징적으로 다룬다. 특집으로 다룬다는 의미의 featured를 갖다 쓰셔야겠죠. 내용이 엄청 중요해. 뭐는? 어휘 문제는 절대 갖다 그냥 갖다 풀면 안 돼. 바로 bright는 썼을 거야. 틀림없이. 하이라이트 그러니까 왠지 bright 밝아지는 거. 이게 아니란 말이야. 알았지? 그래서 특집으로 다뤘다. feature입니다. Feature. 네? 여기까지였어. 자, 그래서 171번 문제 어휘 문제까지 해서 요 신문기사가 정리가 됐네요. 아셨죠? 신문기사 물론이고 다른 지문들도 그렇겠지만 신문기사는 특히 뭐다? 리뷰 다시 한번 해보시면서 고유명사를 내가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특이한 표시 잘 해보시고요. 아셨죠? 그렇습니다. 171번까지였습니다. 자, 191번부터 195번까지 해당하는 더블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지문은 뭐죠? 그렇죠. 답이 분산되어져 있고 또 뭐다? 두 아래, 위의 지문과 아래 지문이 연관된 문제들이 있다라는 거 이거 명심하시면서 그걸 명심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무턱대고 들어가면 안 돼. 멍해지면 안 돼. 특히 시험 볼 때 더블 지문이 어때? 후반부에 있기 때문에 집중력이 거의 떨어져 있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이런 거 놓치는 경우가 많으니까 조심하셔야겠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자, first email. 첫 번째 지문 이메일의 목적은 무엇인가? 목적은 어디 나온다? 그렇지. 초반에 주로 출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맞습니까? 근데 이게 지문이 하나짜리네. 그럼 내용을 쭉 읽어 내려가다 보면은 어디 있다? 그렇죠. However로 시작하는 문장. 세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첫 번째 지문에 However, after using the battery, 배터리지, 배터리, in the camera for a few days, 며칠 사용했는데, we have found, 뭘 발견했어? That the battery drain too fast. Drain이 뭡니까? 달다. 배터리가 금방 다 다는 거지. 너무 빨리 닳아요. They last. Last는 무슨 뜻이 있다? 동사로서 지속되다. Nowhere near as long as your advertisement said. 결과적으로 nowhere는 뭐죠? 근접하지도 못한다. 결과적으로 그 정도 길게 가지 못한다가 되겠지. Nowhere는 여기서 장소를 의미하는 게 아니고 네가 말한 거기 그 정도가 되지 않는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지. 아이, 답이 그래서 뭐가 되겠죠? Report problem with purchase. 그래, 광고에 나온 대로 그 물건을 샀는데 그거대로 물건이 잘 작동을 하지 않거나 그만큼 기능을 못해. 그럼 뭐 하는 거야? 편지 써서 이거 왜 이런 거야? 물건 바꿔줘. 아니면 뭐야? Refund 해줘. 이런 내용이 나올 수가 있겠지. 그지? 답이 그래서 뭐가 된다? To report a problem. Report는 알려주다 의미가 있어요. 리포트는 알려주다, 신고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지. 응?
자, 이걸로 좀 쓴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Complain about a price increase. Complain만 보면 안 된다는 거. 보기도 끝까지 잘 보셔야 돼요. 보기 답이 있으니까 대충대충 읽으면 안 돼. 알았지? 아, 그래. 자, 192번 가보겠습니다. What type of company로 시작해서 does the P. Pierce work? 파울라 피어스가 되겠죠. 그래서 사람 이름을 찾아줘야겠어요. 사람 이름은 뭐가 중요하다? 특이한 표시를 해야 된다. 자, 위에 편지에서 I에 해당되는 거. 그래서 편지 하단에 보면은 위에 편지에서 이메일에서 P, P, 파울라 피어스 옆에다 뭐라고 적어야 돼? I. 이제부터 I는 다 누구야? 위에 지문에서 다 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읽어보면 어디 있다? 두 번째 줄에 보면은 for our 두 번째 줄의 끝에 쪽에 for our newspapers photography department가 있어요. 에이, 이건 솔직히 틀린 사람은 없겠다. 그럼 뭐가 되겠죠? Newspaper publisher가 되겠지. 이건 좀 주의력만 깊었으면. 신문! 신문사가 나잖아. 신문사. 신문사. 어이? 됐지? Our니까 내가 속하겠지. Our. 이렇게. 자, 193번 가보겠습니다. 자, 잭 듀레이언의 직업은 무엇인가? 사람 이름 찾아주세요. 잭 듀에리언. 아, 93번은 위아래가 연결된 문제네. 그래서 잭 듀에리언은 밑에 지문에서 찾을 수가 있어. 어디? 세 번째 줄에. 잭 듀에리언 from your company came to pick up the item. 이 밑에 이메일은 누가 쓴 거죠? 그래, 그 상점이야, 상점. 배터리를 판 상점에서 편지를 쓰고 있어. 그 밑에 보면 알 수 있을 거야. 그치? 매니저 판다 카메라. 그 가게 이름이 나오고 있잖아. 그래서 편지에서 뭐가 중요해? 눈을 강조하고 있어. 똑같은 말 계속하고 있어. Dear 옆에다 뭐라고 적어? You라고 적고 맨 밑에다가 I라고 적고. 요거 요거 중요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우리 상점에 와서 뭘 가져갔어요? 아이템을 가져갔어. 여기서 말하는 아이템은 뭐야? 아까 배터리지. 그치? 그럼 위로 다시 한번 올라가 봐. 위에 지문에서 누가 배터리를 가져갔어? 그렇지. 첫 번째 줄에 보면은 Last Tuesday, one of our community columnist visited Panda Camera to pick up이 나오고 있어요. 첫 번째 줄에. 첫 번째 줄이었어. 자, 뭐 헤매지 말고. 그렇지, 거기. 그럼 결과적으로 얘가 누가 되는 거지? 칼럼니스트가 되겠지. 칼럼니스트. 다 바로 나오네. 이렇게. 이름이 연결되는 거. 공통된 부분을 찾아줘라. 이게 핵심이네요. 그죠? 어. 자, 194번으로 가보겠습니다. 194번. 파울라 피어스 asked to do. 자, 수동태라는 게 중요하죠. 파울라 피어스에게 요청되어진 것은 파울라 피어스가 요청을 받을 부분은 어떻게 되겠죠? 밑에 이메일이 되겠지. 왜? 피어스가 뭐니까? You가 되겠으니까. 그래서 첫 번째 문단에 뭐 있다? 첫 번째 문단에 밑에서 두 번째 줄 Could you check with Mr. Durayan if he got the brochure or not? 브로셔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확인해줘라. 답은 그래서 뭐가 된다? 확인해줘라. Find out whether a set of instruction. 브로셔가 뭘로 바뀐 거지? 설명서. 설명서. Was received. 요거랑 연결이 되겠네요. 맞나요? 네, 그랬어요. 그 내용이 paraphrasing 이루어진 거죠?
95번 가보겠습니다. What is stated about a sonic battery? Sonic battery에 나타난 것은 무엇인가? 자, sonic 배터리의 내용은 어디 있다? 그렇죠. 위에 지문에 있죠. 위에 지문에서 마지막 줄, 첫 번째 문단의 마지막 줄. This is very disappointing because your ad was the main reason we ordered this particular battery. 뭐가 되겠습니까? 광고를 보고서 배터리를 주문했는데 instead of the Tobashi one, 토바시 걸 갖다가 사지 않은 거야. Which we normally buy at less cost. 더 싸게 샀대요. 그죠? 그럼 여기 내용을 읽어보면 알겠지만은 얘는 무슨 배터리를 샀어? 그렇지. 소닉 배터리를 산 거죠, 지금. 근데 뭐야? 예전에는 뭘 사용했었어? 토바시 배터리를 사용한 거죠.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그래서 토바시 배터리가 less cost란 말이 있으니까 옛날에 사용했던 배터리보다 비싸다가 답이 돼야겠죠. 아, 이렇게 떨어지네. 그리고 그 끝에 내용까지 less cost, 비용이 덜 드니까 덜 비싸게 샀네. 그래서 반대로 얘기하면 more expensive가 되는 거지. 맞습니까? 이렇게 들어가겠어요. 자, 고유명사의 특이한 표시하는 거 잊지 마세요. 네모로 하든지 다른 표시로 하든지 잘 표시해 두셔야겠습니다. 아셨죠? 그랬어요. 자, 195번까지 더블 지문 쭉 정리해봤습니다. 고유명사를 잘 잡으셔야겠어요. 그리고 보기를 잘 읽어보는 이런 거 잘 침착하게 다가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랬습니다. 195번입니다.